소통하는 엑셀 시리즈. 자, 다른 사람에게는 그저 그런 기능이지만 나에게는 정말 천배, 만배의 가치가 있는 그러한 소소한 활용 팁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팁은요. 그 우리가 어떠한 계산 작업을 할 때 범위를 지정하잖아요. 근데 그 범위가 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고정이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이런 계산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침에 출근했더니 데이터가 밤새 들어온 데이터가 이만큼 또 쌓여 있어요. 나 이제 합계 이만큼 내야 된다. 이렇게 범위가 계속 바뀐다. 이런 걸 우리가 동적인 범위 또는 유동적인 범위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또 나는 어떤 영역의 데이터들을 참조해서 뭔가를 계산하는데 이 참조 범위가 또 매일매일 바뀌어요. 이럴 때 나는 어떡하지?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강의 준비했어요. 함께 봅시다. 네, 어, 그 여러분 엑셀에서 또 많이 쓰는 게 찾기 참조 작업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죠? 네, 그때 유용하게 쓰는 많이 쓰는 함수가 바로 vlookup 함수예요. 이 vlookup은 찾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지금 얘가 얘기하는 것처럼 어떠한 품목이 있어요. 나 빵집 주인. 그래서 품목이 이렇게 있어요. 십 년째 이 품목 변함이 없어요. 그리고 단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이 단가표를 참조해서 아, 어떤 고객이 이거 살구파이 세 봉지 사갔네. 그러면은 단가 삼천오백 원에 삼만 곱하면 되겠네. 그죠? 그래서 바로 단가 정보를 다른 곳에서 다른 시트에서 참조할 때 바로 vlookup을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어, 바로 이런 거죠. 보여드리겠습니다. 얘 표정이 근데 좀 안 좋죠. 자, 여기 여러분 보시면은요. 어, 요렇게요. 일단은 단가 정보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단가예요. 빵집 주인 정리 다 해놨어요. 그리고 판매 현황은 어, 몇 시에 어, 판매 일시 몇 시에 어떤 제품을 몇 개 사갔다. 그러면 단가를 알아야 금액을 계산하겠죠. 바로 이 단가가 얼만가 이거를 단가 정보표에서 호밀 식빵을 찾아서 그것의 단가 사천 원만 여기로 읽어오면 계산되는 건 식은 죽 먹기죠. 바로 이럴 때 여러분이 vlookup 함수를 쓰는 거잖아요.
저의 얘기 맞나요? 네. 그러면 여러분이 vlookup을 이제 안다고 생각하고 제가 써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쓸 거예요. 는 좀 크게 써드리죠. 자, 이 정도 크기면 마음에 들려나요? 자, 는 대소문자 구분 안 해요. vlookup, vertical lookup. 자, vlookup 가로 열고 어, 나 찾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 lookup value, 찾고자 하는 품명이 바로 호밀식빵이야. 얘의 가격을 원하는 거죠, 여러분은? 자, 쉼표 찍고. 근데 어디에 가서 찾느냐면은 여기에는 호밀식빵의 단가가 없죠, 이 시트에는. 그럼 어디로 가요? 단가 정보 시트로 가서 여기 가서 어떻게 해요? 이 빵집에서 취급하는 모든 품목은 여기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빵집은 여기에 품목을 사장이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따라서 이건 필요 없죠? 품목 단가는 필요가 없어요. B의 사 번지부터 C의 십육 번지까지 범위를 잡습니다. 됐지요? 그리고 이 범위는 이 판매 현황의 모든 품목은 이 빵집에서 취급하는 이 품목 안에 모든 게 있겠죠? 따라서 참조 범위는 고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뭐 눌러야 돼요? 에프 사. 그래서 에프 사를 눌러줘요. 여기도 에프 사 이렇게 됐죠? 쉼표 찍고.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필요한 게 단가 정보에서 제품명이 필요한가요? 단가가 필요한가요? 다시 보여드리죠. 이게 필요해요? 이게 필요해요? 단가. 그러면 요 범위 지정한 곳에서 첫 번째 열이 필요한 건가요? 우리에겐 두 번째 열이 필요한 건가요? 두 번째 열. 그래서 이, 나 이 열이 필요해. 쉼표 찍고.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서 똑같은 식빵이 아니죠. 호밀 식빵과 밤 식빵은 다른 거죠. 따라서 호밀 식빵과 똑같이 일치하는 단어를 찾아서 그것의 단가를 알려줘라. 정확히 일치, false 보이죠? 따라서 영, 영 써도 되고 false 써도 됩니다. 가로 닫고 엔터 꽝 치면은 답이 어때요? 사천 원이 나오더라 이겁니다. 그리고 따닥. 맞죠 여러분? 네, 이렇게. 참고로 엔에이는 뭐냐면은 여기는 현재 못 찾겠다 깨꼬리 이런 뜻이에요. 에러예요. 이거는 뭐냐면은 vlookup을 이용해서 너의 제품명을 내가 이 단가 정보에서 찾아보려고 했는데 어 미안한데 너의 제품 비어있는 이 칸에 대한 제품은 못 찾겠다 깨꼬리 이런 뜻이에요. vlookup의 에러입니다. 찾기 참조 미스예요. 이해되죠?
자, 이게 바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vlookup이에요. 뭐 금액은 뭐 나머지는 는 이거 곱하기 이거죠? 곱하기 단가. 맞죠? 엔터. 그래가지고 뭡니까? 따닥. 이러면 끝이에요. 그죠? 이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따다단 여기서 문제예요. 뭐냐? 우리 이 빵집에서 이번에 신메뉴를 대거 만들었어요. 신메뉴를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vlookup을 쓰면은 이렇게 변하지 않는 범위, 즉 단가 정보표의 이 품목이 하나도 바뀌지 않고 늘 고정적이면 vlookup을 써도 되는 거예요. 그죠? 네, 하나도 문제가 안 돼요. 근데 문제는 이 단가 정보의 제품들이 자주 바뀌는 거다. 또 새로운 신제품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 이런 경우에는 vlookup 쓰기가 쉽지가 않지요. 그죠? 자, 만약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쓸게요. 자, 크랜베리, 크랜베리 식빵, 엔터 꽝. 그 다음에 또 뭐를 쓸까? 네, 뭐, 어, 뭐라고 쓸까? 어, 뭐, 비프 샌드위치, 크리미, 크리미 샌드위치. 막 이렇게 신제품이 계속 만들어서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크랜베리 식빵은 사천백 원이고, 뭐, 비프 샌드위치 오천오백 원, 뭐, 크리미 샌드위치 오천칠백 원, 뭐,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이렇게, 자, vlookup은 이러한 정보들을 반영하느냐 이거예요. 반영 못한다는 거죠. 왜? 비사에서 C의 십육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즉 고정적 범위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늘어나는 데 대해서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못하잖아요, 지금. 자, 보여드릴까요? 제가 카스테라가 아니라 여기에 크리미 샌드위치. 보세요. 당장 에러나지. 뭐 찾겠다, 깨꼬리, 깨꼬리 이렇게. 확인되죠? 아, 그래. 이런 게 문제구나. 맞아요. 즉, 여러분께서 엑셀, vlookup 함수 정말 정말 필요한 함수예요. 우리 엑셀 배우는 분들 중에 가장 좋은 함수야. 엑셀이 정말 놀라워. 와, beautiful, wonderful, 풀풀풀 이렇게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이런 vlookup 함수 때문이에요. 얘 정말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 vlookup을 좀 더 건강하게, 좀 더 유용하게, 좀 더 활용도 높게 쓰려면 뭔가 이 고정적인 범위가 아니라 보, 보다 더 넓게 유동적으로 뭔가를 바꿔줘야 된다 이거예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영양분으로 뭔가 채워줘야 된다 이거죠. 바로 그래서 이 문제는 뭐예요? 그러면 누차 말씀드리지만 그렇죠. 바로 이 유동적 범위, 즉 참조 범위가 고무줄처럼 늘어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럼 이 늘어나게끔 얘한테 해주려면 뭐가 필요하냐? 유동적 범위를 지정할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해요. 바로 offset이에요. 이 offset 함수는요, 오늘 얘가 뭐다, 이렇게 쓴다, 이걸 보여드릴 거고 얘의 다양한 활용은 다음 시간에 계속 기대해 주시면 됩니다. 자, offset은요, 어, 형식이 좀 많아요. 뭐가? argument가 총 다섯 개예요. 다섯 개 중에서 필수는, 필수 argument는 기준 셀, 행 이동 칸수, 열 이동 칸수. 이게 필수고요. 얘네 두 개는 옵션이에요. 자, 설명드리죠. 기준 셀은 너가 참조하려는 셀 번지 몇 번지야 말해봐 이거예요. 그 기준 셀에서 이 셀을 중심으로, 여기가 베이스 캠프예요. 여기를 중심으로 이 아래부터 범위를 잡을 거냐 아니면 이 윗동네를 범위로 잡을 거냐, 위 아래 위 아래 이거를 담당하는 게 바로 행 이동 칸수예요. 즉 이 셀을 기준으로 위에 있는 셀이 참조할 위, 그러니까 이 셀을 기점으로 여기에 위에 있는 셀이냐 아래에 있는 셀이냐 이것의 행의 개수, 즉 이 셀을 기준으로 아래로 몇 칸 내려가서 거기서부터 범위를 잡을 건지 아니면 위로 몇 칸을 올라가서 범위를 잡을 건지 이걸 지정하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열 이동 칸수 보이세요? 이거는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한 칸 내려왔어요, 아래로. 그럼 여기에서 열, 바로 여기 열이에요. 그러면 열을 아, 이쪽의 열로 범위를 지정할 건지 이쪽의 열로 범위를 지정할 건지, 즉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이 열의 개수를 나타내는 게 열 이동 칸수예요. 됐나요? 좀 안 됐나요? 네, 좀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은 자, 그러면은 일단은 맨 위에 기준셀을 중심으로 만약에 제가 비 삼 번지라고 합시다. 기준셀이. 그러면 B의 삼 번지로부터 일 행 내려왔어요. 하나 내려왔어요. 그럼 이렇게 일 이렇게 쓰는 거예요. 하나 내려오고 옆 칸으로 하나 이동했어요. 그러면 C의 사 번지가 되죠. 여기가. 옆 칸으로 이동했다. 일 이렇게 쓰란 얘기예요. 이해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범위가 여기서부터 이제 지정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참조할 행의 수, 참조할 열의 수가 이제 들어오죠. 참조할 행의 수는 그러면 바로 요 지점 일 콤마 일이니까 지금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몇 줄, 여기서부터 하나예요. 하나. 만약에 제가 여기서 둘, 요렇게 범위를 지정하고 싶다. 그러면 하나, 둘, 이렇게 이 쓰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두 개 행, 그 다음에 요 옆에 두 개 열이다. 그러면 여기 하나 열, 여기 두 번째 열. 그러면 요렇게 여기서부터 요렇게 네 칸 범위를 지정하세요. 이런 뜻이에요. 어려운가요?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자, 여기 제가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단가 정보 옆에 빈칸 있으니까요. 여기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편의상 A, B 이렇게 쓸게요. A, B 그리고 데이터를 어, 일 쓰고 우린 데이터 많이 쓰는 거 원치 않아요. 컨트롤 키 눌러서 이렇게 끌면은 오 나오고요. 십구 썼어요. 그래가지고 범위 잡고 또 끌어요. 자, 이렇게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네요. 자, 이걸 가지고 연습해 볼게요. 여러분이 아, 원하는 게 뭐냐면은 그 데이터를 이만큼을 더하고 싶어요. 어, 요만큼. 음, 이만큼 더하고 싶어요. 아니야. 지금 처음이니까 여러분 요만큼 우리 더해볼까요? 요거, 요거 합. 일 더하기 십 더하기 이 더하기 구. 요거를 구해볼게요. 자, 베이스 캠프는 F의 육, 아, G의 육 번지. 여기서 시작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제가 요것의 합을 구한다 그랬죠? 그럼 합을 구할 때는 함수가 뭐예요? 는 sum 가로 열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범위를 원격으로 조정하려면 offset 이렇게 쓰란 얘기예요. 어, sum 안에다가요. 그렇죠. 나 더할 거야. 항상 결론이 되는 함수는 맨 끝에 sum offset. 자, 그러면 여러분 베이스 캠프 G의 육 번지 나 여기서 시작할래 이런 뜻이에요. 쉼표 찍고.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 한 칸 내려와 보실래요? 그럼 여기죠. 자, 한 칸 내려올래? 그럼 이렇게 돼요. 여기에요, 여기. 그럼 여기서 자, 옆으로는 안 갈 생각이에요. 옆으로 안 갈 거예요. 그럼 옆으로 안 가려면 요 자리, 요 자리. 그럼 열은 어떻게 돼요? 옆으로 안 가려면 여기 옆으로 가려면 여기가 일이죠. 여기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여러분? 여기 보시면 자, 깨끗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내가 하나 내려왔어요. 근데 나 여기서부터 범위를 지정하려면 옆으로 안 갔잖아요. 옆으로 가면은 일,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일인데 안 갔죠? 그럼 안 가려면 영을 쓰면 되는 거라고요. 오케이? 네, 영이에요. 그러면 어, 일, 영 이렇게 쓰란 얘기예요. 그럼 요 자리예요. 그럼 이 자리부터 여러분 어디까지? 여기서. 나 여기까지 더할 거예요. 여기까지. 그럼 여기서 얘, 얘부터가 하나예요. 하나, 둘, 이행, 높이 이행. 내가 범위 잡을 건 여기서부터 하나, 둘, 이행, 이행. 그 다음 옆으로는요. 여기까지 범위 잡으려면 여기가 일 열, 여기가 이 열, 이. 이렇게. 됐나요? 자, 그리고 offset 가로 닫고 sum 가로 닫고 엔터를 치면은 이십이가 나와요. 더해보세요. 일 더하기 십, 십일. 이 더하기 구, 십일. 더하니까 이십이. 맞아요? 자, 그러면 어디 여러분 이번에는 요렇게 더해볼래요? 우리 한번 더해보죠. 요렇게 더하려면 요거 합계를 구해볼까요? 자, 베이스 번지 여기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자, 어떻게 쓰면 돼요? 는 어, sum, 나 합계 구할 거야. offset 가로 열고 그리고요. 어, 베이스 캠프 G의 육 번지 쉼표 찍고. 자, 그럼 제가 여기서부터 더하려면 일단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여기서부터 이만큼 내려와야 되죠. 한 칸, 두 칸, 세 칸 내려와야 되죠. 삼. 그 다음에 요 자리부터니까 옆으로 안 갔어요. 영. 그 다음에 높이는요. 여기서부터 몇 개? 하나, 둘, 셋. 높이 삼. 맞아요? 그 다음에 옆으로는요. 열은요. 일 열, 이 열. 맞아요? 요렇게 더할 거니까 이 열, 일 열, 이 열. 그죠? 이렇게. 가로 닫고 sum 가로 닫고 엔터 꽝 하니까 삼십삼이 나와요. 삼하고 팔 더하면 십일, 사하고 칠 더하면 십일, 오하고 육 더하면 십일. 그러니까 다 더하면 삼십삼. 맞아요? 이게 offset이에요. 이해돼요? 자, 그렇다면 이게 이제 offset이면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단가를 이제 vlookup에서 자, 여러분 vlookup에서 여기 우리가 찾고자 하는 요 참조 범위 보이세요? 어, 참조 범위를 고정적인 범위로 되어 있으니까 이 범위를 offset으로 바꿔주면 되지 않느냐 이 얘기예요.
그럼 offset을 도대체 어떻게 쓰느냐? 자, 이게 이제 관건인데요. 어, 일단은 얘는 고정적인 상황이지만 이 offset은 유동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자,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일단 여러분 이렇게 시나리오 offset 일단 써가지고 베이스 번지 여기서부터 잡을 거라고요. 그쵸? 그럼 여기서부터 실제 데이터는 이 바로 아래 하나 내려와서 이 자리 옆으로 안 가요. 영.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height, 높이예요. 그럼 여기서 얼마만큼 내려가야 되느냐? 근데 그 내려가는 게 내가 새로운 품목을 추가하면 그 높이는 얼마가 될지 유동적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는 몰라요. 그리고 쉼표 찍고 와이드는 당연히 일 열, 이 열, 즉 요 칸과 요 칸이죠. 그래서 이. 이렇게 offset을 써주면 되는 건데 바로 여러분이 vlookup에, 아이고, vlookup에 찾고자 하는 범위에다가 얘 대신에 그렇게 써주면 되는 건데 중요한 건 그 물음표를 어떻게 그럼 써야 될까 이거예요. 간단해요. 어떻게 해요? 여러분 품목은 어떤 열에 있죠? B열에 있어요. 그럼 B열에서, B열에서 이 개수가 모두 몇 개 행인지 이걸 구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즉 품목이 써 있는 게 모두 몇 개인지 이것만 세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근데 어떻게 세워요? 여러분 기본 함수 익히셨어요? 그러면 count a라는 함수도 배웠겠군요? 네, count a가 뭐예요? 문자나 숫자의 개수를 세워주죠. 즉 공백이 아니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B열 전체에서 문자나 숫자가 써 있는 게 몇 개인지 세면 되지 않을까요? 그걸 어떻게 세요? 이렇게요. B열에서 B열까지 개수가 몇 개인지 세어봐. 문자나 숫자가 써 있는 거 열일곱 개 나와요. 그죠? 열일곱 개 나와요. 어, 그러니까 열일곱 개예요, 행이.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품목은 해당돼요, 안 돼요? 어, 해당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 빼면 돼요. 십칠 빼기 일. 네, 이렇게 십칠 빼기 일. 열여섯 개. 그러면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아, 그러니까 결국은 height 부분에다가 count A를 쓰면 된다는 얘기예요. 아, B열의 개수, 거기서 이 품목 요거 하나 빼고 요 나머지. 그죠? 네, 이거 쓰면 된다는 얘기예요. 아, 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는 offset에 그 다음 뭐예요? 나 base camp B의 삼 번지부터 할 거야. 쉼표 찍고 아래로 일 내려올 거야. 옆으로는 안 갈 거지. 그 다음에 높이는요. 어, 높이는 내가 유동적이니까 count A라는 함수를 이용할 거야. 자, B열에서 문자나 숫자가 써있는 애들 이걸 찾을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그 개수 중에서 이 위에 품목은 아니니까 빼기 일을 할 거야. 왜? 바로 요 밑에부터 개수가 지정되니까. 됐죠? 그럼 얘는 여기서부터 이제 이 높이만큼 개수를 세겠죠? 그죠? 자, 그럼 옆으로 여기까지 가야 되죠? 콤마 이. 이렇게 지정하면은 범위가 여기까지 지정이 다 되는 거예요. 오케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요거를 써주면 돼요. 어디다? vlookup에다가. 그럼 써볼까요? 자, vlookup에 다른 건 안 지워도 되죠? 바로 요 부분, 요 부분. 자, 요 부분을 delete를 딱 누르고 뭐라고 써요? offset, 원본 범위는 가로 열고, 자, 원본 데이터. 자, 뭡니까? base camp는 품목 비 쓰리 움직이지 말아야죠. 에프 사. 쉼표 찍고 그 다음에 한 칸 내려올 거죠? 그리고요. 옆으로 안 갈 거예요. 영. 그 다음에 높이는요. 바로 count A를 이용해서 유동적 범위에 대처해라 이겁니다. 자, B열에서 B열 맞아요? 네. 따라서 달러 B 쓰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 하나만 답을 구하는 게 아니라 어, 계속 지속적으로 참조할 거니까 혹시 열이 움직이지 말라고 달러 B 이렇게 표시해 줍니다. 됐어요? 그리고요. 중요한 건 빼기 얼마? 예, 바로 요거 품목 요거 하나 빼줘야죠. 이거 아니니까 빼기 일 이렇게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높이는 끝났고 이제 wide 들어갈 차례죠. 자, 중요한 거는 여기가 첫 번째 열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열까지 이렇게 범위가 지정되어야 하므로 이. 자, offset 끝났습니다. 가로 닫고 그리고 나머지 vlookup 그대로 됐어요? 자, 끝에서 엔터 꽝 쳤습니다. 답 나왔지요? 사천 원. 자, 그리고 따닥 눌러보니까 이제 답이 크리미 샌드위치 제대로 나와요. 확인됩니까? 자, 그렇다면 테스트 해봐야죠.
여러분 단가 여기 품목에 신제품 몇 개를 더 넣어 볼게요. 자, 여러분 좋아하는 빵 뭔가요? 저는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를 써보겠습니다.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썼어요. 치즈케이크 하고 얘는 육천 원 이렇게 제가 썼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하나 더 써요. 예. 망고 샌드위치 썼어요. 어, 칠천오백 원 이렇게 썼습니다. 자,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두 개의 데이터가 추가되었지요. 자, 판매 현황에 제가 맨 십칠 번의 카스텔라 대신에 망고 샌드위치를 썼습니다. 엔터 꽝. 가격 바뀌는 거 확인되죠? 인식했어요? 그리고 여덟 시 삼십오 분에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를 구입했다. 엔터 꽝 하니까 아, 단가 나온다. 두 개 샀다. 어때요? 아, 되네. 그죠? 그러니까 인식을 한다는 거예요. 새로운 데이터가 계속 들어와도 수식을 다시 쓸 필요가 있더라 없더라? 없더라. 정말 편리하죠. 그래서 이렇게 vlookup에 보다 유연성을 추가시키는 비타민 offset을 공부해 봤습니다.